안녕하십니까. 저는 과기부의 이병호,
행안부의 고경두 사무관입니다.
저희는 과기부와 행안부가 만나서 부처 협업을 통해 어떻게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예약 시스템을 개선 구축하였는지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12일부터 7월 20일까지 50대 사전 예약이 실시되었는데요. 그 당시에 긴 대기시간, 접속 불가 등 다양한 시스템의 오류가 생겼습니다. 약 20일 후인 8월 9일부터는 만 18세에서 49세 약 1,600만 명의 많은 인원들이 예약이 예정되어 있어서 시스템 오류 개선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약 한 달 동안 이 정도로 노력을 해왔습니다. 7월 22일 과기부와 행안부를 중심으로 민간합동 TF를 구성을 시작으로 약 24개 기관 100여 명이 한 달여간의 대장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저희가 한 달 동안 야간과 주말 반납 없이 약 그 작업을 한 끝에 약 2주 동안의 작업 기간 동안 그 시스템 개선을 완료하였고 테스트까지 완료하였습니다. 그래서 8월 9일 날 첫 사전 예약을 성공적으로 실시하였고 시작 후에도 약 2주간의 서울과 오송에서 24시간 합동 상황실을 운영하면서 지속적으로 기능 개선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럼 이러한 저희의 노력을 어떻게 크게 나눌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5가지의 바뀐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먼저 민간 클라우드 활용입니다. 가장 큰 병목 요인으로 지적되었던 본인 인증 부분을 좀 클라우드의 유연한 확장성을 이용하여 이용자의 대기 시간을 대폭 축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용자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네이버, 카카오, 패스 등 간편 인증 수단을 추가하여 본인 인증을 다양화하였고, 여기에 신호등 체계를 구축해서 그 이용자가 처리 상황을 고려하여 인증을 선택할 수 있도록 추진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10부제 도입입니다. 생년월일에 따른 사전예약 10부제를 적용해서 일별 대상자를 180만 명 이하로 분산하여 과도한 이용자 집중을 방지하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중복 접속 제한입니다. 본인 한 명당 여러 기기로 접속을 못하게 방지하여 그 시스템의 과부하가 안 생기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간협력 핫라인 구축을 통해서 시스템의 상시 점검 확인을 하여 시스템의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이어서 행안부에서 주요 성과 및 적극행정 포인트에 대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론에 드러난 성과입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들어보시겠습니다.
50대 백신 예약 신청에서 먹통 사태까지 발생했죠.
네, 약 15분 전인 조금 전 저녁 8시부터 코로나 백신 사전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9일부터 시작된 18세에서 49세 이하 백신 예약은 약 1,600만 명을 넘은 최다 인원으로 예약 지연 사태가 우려됐습니다. 그런데
예, 인터넷으로 예약을 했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막 오래 안 걸리고 바로 정말 빠른 시간 내에 예약을 할 수 있었어요.
저희 어머니 신청할 때는 되게 불편한 점이 많았었는데 엄청 간편하게 인증할 수 있게끔 신청할 수 있게끔 돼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네, 주요 성과는 크게 네 가지였습니다. 첫째, 국민 불편 개선입니다. 최대 6,660분이 걸리던 것을 최소 2, 3분만 걸리는 것으로 획기적으로 개선하였습니다. 둘째, 국민 편의 제고입니다. 본인 인증수단을 확대하여 편의성을 높였고 신호등 알림으로 신속성을 갖추었으며 동시 예약 중복 접속을 방지하여 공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셋째, 민간 협력체계 구축입니다. ICT 민간 협력체계 모델을 구축하여 향후 국가 비상상황 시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넷째, 민간 인증 활성화입니다. 상대적으로 간편한 민간 인증을 전격 도입하여 향후 공공영역에서 민간 인증이 활성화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대국민 홍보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약 꿀팁과 카드뉴스를 배포하여 국민과 언론의 긍정적인 평가를 이끌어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예약을 좀 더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이번 사례의 적극행정 포인트는 절대적으로 부족했던 시간 제약 속에서 행안부와 과기부를 중심으로 한 다수기관 전문가들이 24시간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신속하게 문제점을 해결했다는 점입니다. 이번 사례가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도록 확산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첫째, 질병청 전체 시스템 안정화입니다. 사전예약 시스템뿐만 아니라 질병청 전체 시스템 안정화를 위하여 공공 클라우드 센터로의 이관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둘째, 대국민 서비스 안정화입니다. 이번에 구축된 ICT 민간 협력 체계를 기반으로 상시 대응 체계를 갖추어 다시는 국민들이 이번처럼 불편을 겪지 않도록 대국민 디지털 정부 서비스의 안정성을 향상시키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이 ICT 강국이라는 자존심을 지킬 수 있도록 적극 행정을 계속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